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담사 혜지.
변호사 김상원입니다.
추석이면 웃음소리가 가득해야 될 집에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 집도 많죠. 오늘은 실제로 명절 연휴에 이렇게 가정폭력으로 신고를 당하는 게 평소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라는 그런 뉴스를 봤었어요.
음.
그죠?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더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폭력이라는 상황에 대한 인식조차 없으시다는 건데요. 법과 심리 이렇게 두 가지 시선으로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문제 좀 정리해 주세요. 어.
네, 최근 오 년간 명절 연휴에 접수된 가정폭력 신고 건수가 무려 사만 천삼백삼십이 건, 하루 평균 이제 팔백구십오 건 꼴입니다.
오.
평소보다 사십오 퍼센트나 높죠. 그런데 절반 이상이 현장에서 종결되고 실제 구속 기소로 이어진 사건은 일 남짓에 불과합니다.
음. 네.
이게 현실입니다.
음.
그래서 법적으로 이제 가정폭력을 한번 살펴보자면 가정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이 있거든요. 이 법에서 규정한 이제 가정폭력이라 함은 가족 구성원에 대한 신체적 폭행, 협박, 뭐 감금, 강요 등을 말합니다.
음.
그래서 보통 이제 일일이 신고를 하게 되면 이제 경찰이 현장에 와서 조치를 하게 되고요.
음.
일 차적으로. 그다음에 조사를 한 후에 검찰 송치를 하게 된 다음에, 어, 검사님의 최종적인 이제 처분을 거치지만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라고 말하면 사건이 그대로 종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이게 사실상 특히 어린 친구들은 더 분리 조치가 힘들잖아요. 그죠? 그렇다 보니까 현실로 돌아와도 가정폭력이라는 게 신고가 돼도 현장에서 종결되고 구속까지 더 어려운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맞습니다.
음. 법적 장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반복되는 이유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심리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폭력이 반복되는 이유는 가족과 그 피해자의 가족 심리에 들어가 있는데요. 인지 단계를 살펴보면 피해자는 스스로가 어, 이건 폭력이 아니다라고 스스로 합리화, 어, 스스로 정상화를 시키게 돼요. 예를 들면 이런 명절에 술 마시고 소리를 치는 건 다 그렇지 않냐 이렇게 좀 보편화시켜버리는, 네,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이건 이상하다는 자각이 좀 생기지만 동시에 자기 비난도 생기게 돼요. 그러니까 어, 내가 그럴만 했네.
음,
내가 잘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이십, 삼십 대들 보면은 그저 뭐 취업 문제, 결혼 문제, 십 대 후반도 학업 문제 가 있을 거고, 대부분은 내가 좀 잘했으면 사실 어른들한테 이런 얘기가 안 나왔을 거야.
음,
그리고 어린 친구들도 아, 내가 조금 더 어른들의 말을 들었으면, 조용했으면 혼내지 않았을 거다라는 이제 인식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이제 사건이 발생을 했을 때 많은 피해자들이요, 도망치는 거 있잖아요. 도망치는 것보단 실제로 멈추거나 어, 얼어버리는 반응에 머물러요.
음,
그래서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되면 어, 그 짧은 찰나에 신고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게 되고요. 해야 될 문제인지 판단도 못 내려요.
음, 음,
그래서 그 순간에 하는 고민들이 아, 가족관계가 깨질까 봐 많이 두려워를 하시죠.
음, 음,
그러면서 동시에 보호를 받고 싶은 이런 양가 감정이 들게 돼요.
음,
가해자는 술 때문에 내가 순간 확 해서 홧김에 라는 이유를 얘기를 하면서 합리화시키고 이렇게 폭력과 후회, 화해의 사이클을 이렇게 반복하게 되죠.
음, 음, 어,
그래서 이게 신고가 들어가게 되면 법적으로 조치가 취해져도 피해자는 같은 공간 안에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이 불안과 학습된 무기력 빠지게 될 수 있다. 또 가해자는 막상 경찰에 신고 당해도 별일 없거든요. 나 별일 아니네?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왜곡된 인식이 확대되면서 가족들이 수치심, 그리고 이거를 은폐하려는 현상이 강해집니다. 그러면은 어, 사건을 종결시킬 수는 있지만 피해자의 마음은 종결되지는 않겠죠.
음,
그래서 현실적인 좀 예방 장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음.
그럼 여기에서 해결책을 또 얘기를 해보죠. 구체적으로 저는 이 명절 스트레스가 반복되지 않으려면 법적으로 어떤 작은 실천을 할 수 있을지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만약에 이제 갈등이 이제 생각보다 커진다, 반복된다라고 하면 주저하지도 마시고 일단 신고를 꼭 하십시오.
음.
그리고 그 법에서 피해자를 보호하는 제도들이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피해자 보호 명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호 명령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됩니다. 현장에서 끝나버리지 않고 그 제도적 보호를 받는 것이 피해자를 가장 지키는 방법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저는 상담사로서 어떤 그 구체적인 걸 드릴 수 있냐면 스마트라는 게 있어요. 구체적으로 측정하는 도구거든요. S는 구체적으로 내가 뭘 할지 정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다 바쁘잖아요. 역할 정할 시간이 어딨어요? 그래서 한 일주일 전에 가족들끼리 분담표를 공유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아빠는 운전, 나는 돈 얼마, 그 다음에 설거지는 누구, 요리는 누구, 장보기는 누구 이런 식으로.
음, 음,
그 다음에 측정을 하는 거는 역할은 짧게 정하면 좋아요. 이제 그 다음에 다섯 줄 정도 이내로 해서 서로가 맡은 역할을 부담을 줄여주는 거예요. 할 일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면 못 즐기잖아요, 이 명절을.
맞아, 맞아.
그래서 성취적인 부분은 구체적으로 좀 수준을 낮춰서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연관성은 어떤 게 있냐면 역할에 대한 갈등을 줄이면서 이렇게 하면은 불평등한 것도 감소시킬 수가 있다라고 보고요.
음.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명절 오 일 전까지 합의를 완료한다, 진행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실현 가능성이 높아질 겁니다.
음,
그러면 변호사님이 봤을 때 이게 뭔가 법에서 봤었을 때 법은 있지만 사실상 이게 실행을 본다면 좀 아쉽게 애매모호하잖아요. 가족끼리 맨날 무슨 녹화할 수도 없고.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실제적으로 당장은 뭐 용서하겠지만 가해자도 인식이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피해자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보통 이제 가정폭력이라는 게 지속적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적기를 놓쳐가지고 생각보다 처벌이 약하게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아쉽게도. 그러니까 가정폭력이 발생을 할 때 꼭 제삼자에게 도움을 요청을 한다거나 아니면 기록을 남기셔가지고 꼭 이 증거로 이제 남기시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야지 나중에 처벌을 이제 구할 때도 반영이 돼가지고 이제 자기의 잘못에 맞는 이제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요.
음. 어, 혹시 여기에서 뭐 일기 같은 것도 되나요?
네. 일기도 좀 중요한 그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일기를 이제 수기로 작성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새는 워낙 이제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작성하는 경우도 많고, 그건 또 작성 일자가 기록에 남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 오히려 피해자의 피해 진술을 할 때 신빙성을 보강할 수 있는 증거로 작용이 되거든요.
오,
왜냐면 어, 이상한 사람이 아닌 이상은 그 옛날부터 혼자 소설 썼을 리가 없다라고 볼 거 아니에요.
오, 맞아요.
예, 없는 사실 지어내고 적진 않았다고 볼 가능성이 높으니까.
오, 네. 어, 이게 참작이 되는 거네요, 그게.
그쵸. 중요한 증거로 쓰일 수 있는 거죠.
음, 네. 좋습니다. 그렇군요. 폭력은 가족 문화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네. 명절에 다 그렇다라는 말은 위험한 자기 합리화입니다.
법은 피해자를 보호할 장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장치가 작동하려면 가족 모두가 이건 폭력이다 라고 인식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네. 이번 명절에 안전한 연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